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맘입니다. 오늘은 날일자 굳힘에 백사 선으로 어깨를 짚어놓고 바로 이렇게 붙여가는 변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좌에서 몇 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먼저 이 수법을 보여드리기에 앞서 백의 붙임에 대한 개념을 좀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붙이는 수는 상대방의 돌을 누르려는 목적으로 한 일종의 응수타진이에요. 그 예를 들어서 붙였을 때 흑이 늘어서 받아주는 것이 정수인데 이렇게 모양을 눌러놓은 채로 여기서 더 이상 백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진행시키지 않고요. 가볍게 돌을 처리합니다. 예, 손을 빼고 대득점을 가게 되는데 원래 날일자 굳힘은 상당히 발전성이 있는 중앙 쪽으로 이렇게 약간 펼쳐져 있는 모양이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견실한 실리를 챙긴 형태인데 일단은 흑돌의 발전을 약간은 제한한 측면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물론 흑도 이렇게 늘어서 두는 것이 정수이지만 어, 이렇게 이제 백이 활용을 부분적으로 해두었을 때 날일자 굳힘의 위력이 조금 감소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반발을 하고 싶은데 이렇게 이제 일단 어깨를 짚게 되면 어, 사실 인공지능 시대에 이 어깨 짚는 수가 프로들 바둑에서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특히 이 바둑에서는 우유진 구단의 백 번으로 어깨 짚음이 또다시 한번 등장했습니다. 우유진 구단 바둑을 제가 공부할 내용이 많아서 좀 자세히 지켜보고 있는 편인데요. 그런데 이렇게 어깨를 짚어가는 수를 굉장히 선호하더라고요. 그러면 흑으로 여기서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렇게 밀어서 좀 약간 중앙 쪽으로 저항하는 방법, 또는 오늘 보여드릴 삼선에 밀어서 이렇게 저항하는 방법, 또는 실전처럼 선수를 잡아서 손을 빼고 진행하는 방법, 여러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아마 애호가분들께서 가장 많이 두시는 이 삼선 쪽 밀어가는 수에 대해서 네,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미는 수에 대해서는 거의 대부분 한 칸으로 대응하실 부가 높습니다. 물론 한 칸도 나쁜 자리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일단 흑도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 손을 빼는 것을 추천해요. 흑도 나쁘지 않고요. 백도 나쁘지 않습니다. 서로 간에 바로 둘 수 있는 형태이고요. 혹시 예전에 바둑 두셨던 분들 거의 대부분 일감으로 끼워 이어서 이 끝난 약점을 엿보는 그런 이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백도 이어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돌을 가볍게 두더라고요. 여기서도 한번 붙이고 받아주면 이미 자체로 많이 당했다고 보고요. 그리고 부분적으로 이런 자리만 지켜두더라도 백이 조금은 활발한 결과입니다. 흑도 물론 착실한 실리를 챙겼습니다만 중앙의 백돌이 넓게 퍼지는 두터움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이 만족스러운 결과예요.
자, 오늘은 여기서 이제 블루스팟으로 추천하는 한 칸이 아니라 또 이렇게 좌우로 한번 우측으로 붙여서 응수타진은 하는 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또 새로운 음, 어떻게 보면 흑으로서 대응하는 수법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 영상 꼭 감상해 보시고 실전에서 활용해 보세요. 자, 일단 여기서 흑의 정수는 그냥 받아주는 겁니다. 거의 압도적이에요. 그럼 백도 손을 빼고 진행을 하는데 백이 이 두 점을 언제든지 가볍게 버릴 수 있다고 보고 지금 이러한 젖히는 곳도 굉장히 작은 곳입니다. 귀에 굳히는 자리가 훨씬 더 크죠. 한 점 잡아봤자 또 손 빼고 계속해서 큰 곳을 가시면 되고요. 돌을 잡으러 가는 이러한 뒤를 쫓는 그런 수법들은 상당히 무겁다라는 거 네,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래서 흑돌을 누르는 효과가 있는데 만약에 젖혀가면 어떻게 응징을 해야 될까요? 일감으로 떠오르는 자리는 늘어서 받는 건데 흑도 느는 자세가 좋아서 이런 형태가 나왔을 때 오히려 백이 들여다본 교환이 약간 악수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흑의 승률이 괜찮고요. 육 대 사 정도로 우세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 어깨 짚어진 교환을 이용해서 바로 이렇게 젖혀가면서 아주 극렬한 싸움으로 펼쳐지게 되는데요. 이때 만약에 약점을 이어서 지키지 않고 이런 곳을 늘어서 지킨다면 따라 젖혔을 때 행마가 꼬입니다. 한 점 끊어 잡는 것은 단수 쳐서 중앙이 돌파가 되고요. 그래서 젖힘을 당했을 때 그 다음에 대응책이 없어요. 이곳을 혹시 끊더라도 나오게 되면 결국은 막아서 저항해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이렇게 단수를 쳐서 둡니다. 그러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연결해서 두다 보면 흑이 이미 이제 사방으로 끊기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미 잘 안 돼요. 지금 보시면 뭐 승률적으로도 좀씩 차이가 벌어졌고요. 이 정도로 씌우기만 하더라도 백이 만족스러운 결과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깨를 한번 짚어놓고 붙여가는 수가 상당히 유력한 수고요. 이렇게 아래편을 늘어도 당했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손을 빼고 가볍게 진행하고요. 위쪽을 늘더라도 가볍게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그동안에 알려드렸던 내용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하나 더 첨가하여서 이선에 젖혀서 반발하는 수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수가 또 아주 재밌더라고요. 만약에 이 수에서 이렇게 끊어서 대응을 한다면 그냥 한 점을 잡았을 때 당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미끼로 내어주고 위로 한번 단수 또 아래편 단수까지 쳐서 이렇게 되면 이 진행은 네, 흑이 망했죠. 이렇게 둘 것이 아니라 최대한 강하게 두는 것을 추천하는데요. 늘어서 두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단수 쳐서 이렇게 돌파할 수밖에는 없어요. 혹시 이렇게 단수를 치는 것은 귀도 사활도 연관이 있지만 흑에게 큰 두터움을 내주어서 굉장한 악수가 되겠습니다. 단수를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치게 되면 역시 나와서 네, 이렇게 뚫어서 흑도 일견 보기에는 곤란해 보이는데요. 계속 치열하게 저항을 하더라고요. 이렇게 찔러가고 단수 치면 이어서 여기서도 백도 단수 치고 따내면 이어서 이렇게 받아줘야 되는데 보시게 되면 흑이 전혀 나쁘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는 진행을 추천해요. 이렇게 여기서도 쌍립을 두라 하는데 실전에 저러면 너무 늘 것 같거든요. 네, 지금 한 칸이나 또는 쌍립의 자리 이런 자리로 두게 되는데 백은 여전히 위생이고요. 또 흑은 양쪽으로 좋은 모양을 갖추면서 네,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두어보시는 것도 괜찮은 진행인 것 같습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젖혀가는 수가 강수인데 사실 이 수 자체는 승률적으로 삼 퍼센트가량 마이너스입니다. 그 상대방이 제대로 받았을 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젖혔을 때가 문제인데 이 수가 정수인데요. 이때 괜히 물러나려고 하면 이렇게 젖히고 뚫리는 자리가 남아있어서 그래서 흑이 뚫리면 곤란하기 때문에 한 점을 잡히죠. 요석입니다. 네, 그래서 흑도 이렇게 받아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젖히면은 바로 끊어서 대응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 백이 한 점 연결하고 싶잖아요. 그럼 빵따냄을 통해서 이렇게 풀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음, 만약 끼어 있는다면 손을 빼고 걸치는 수까지 추천하고요. 빵따냄이 상당한 위력이 있죠. 지금 삼십 집까지는 되지 않더라도 최소한 스물다섯 집 이상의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빵따냄을 주지 않기 위해서 어, 빵따냄은 삼십 집이라는 격언, 정말 오래된 격언인데 실제로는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는데 안 될 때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삼십 집은 그만큼 좀 과장된 말이고 이십 집 정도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백이 한 점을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때 중앙 한 점을 제압해서 두어보세요. 이런 형태로 나온다면 잘 모르면 이렇게 둘 것 같은데 백이 별게 없습니다. 흑이 괜찮아요. 승률적으로 칠십오 퍼센트 우세하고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 단수를 쳐야 됩니다. 초반 무패라는 말이 있어요. 초반전엔 그만큼 패감 찾기가 어렵다라는 이야기인데 지금 패를 걸 수가 없죠. 패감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흑도 이어야 되는데 다시 호구를 쳐서 이렇게 밀고 밀고 쭉쭉 쭉쭉 밀어서 진행을 합니다. 혹시 중간에 젖히고 싶은 자리인데요. 그러면 한번 끊어놓고 늘어놓고 중앙에 백돌이 도망갈 때 그때 이렇게 제압을 하더라고요.
수상전을 놓고 보면 백은 네 수, 흑은 다섯 수인데 귀의 특수성 때문에 약간 불안해 보이기도 하지만 그런데 수가 늘어나지는 않습니다. 늘더라도 이렇게 붙여서 수를 메어 들어가면 흑이 한 수가 빠른 상황이고요. 중앙은 중앙대로 흑돌에게 끊겨서 지금 백이 양쪽으로 갈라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 진행은 흑이 유리합니다. 따라서 백이 젖혀가는 수는 무리가 되겠고요. 이때 만약 귀살이를 한다면 호구가 떠오르는데 단수 한 방 일단은 흑의 기분 좋은 선수이고요. 다시 이렇게 젖혀갔을 때 이렇게 변으로 진출하는 자세가 좋아서 특히 귀의 백 한 점도 외로워지고요. 이 진행은 흑이 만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백도 귀의 석점을 살릴 것이 아니라 두터움을 가져가기 위해서 받아주는 것이 이제 정수인데요. 흑도 귀를 단수 쳐서 제압을 하게 되면 이 형태가 백이 막았을 때도 후수예요. 흑도 받지 않고 선수 잡아서 큰 곳을 가는 걸 추천하는데 이렇게 전개가 되었을 때 상호 간의 최선의 수순입니다. 귀는 잡혀 있고요. 손을 빼고 이제 삼 삼 정도 진행을 하게 되면 흑의 승률이 사십오 퍼센트 정도네요. 뭐 이 정도 승률은 사실상 호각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막상 백이 이렇게 어깨를 한번 짚고 받고 붙였을 때 아래편으로 이렇게 젖혀오게 되면 잘 모르면 아마도 이렇게 따라 젖혀서 둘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두더라도 흑이 괜찮았고요. 이렇게 끊더라도 얼마든지 늘어서 싸울 수 있는 이런 형태였고 이렇게 찔러서 돌파하는 자세가 제격이더라고요. 건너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도 교환을 한번 하고 이어서 서로 뚫리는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 이런 형태가 되었을 때 여기서도 쌍잎 두기가 어렵거든요. 네, 요즘 실전에 보시면 한 칸을 추천하네요. 이 정도로 두더라도 흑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백도 결국은 또 한 번 지켜야 되고 흑이 훨씬 더 발빠르게 둘 수 있어서 활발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붙였을 때 아래편을 젖혀가는 수가 또 새롭게 추천드리는 수법이고요. 최선으로 대응한다면 성점 자리에 젖혀서 두는 건데요. 이때도 물러나면 또 한 번 젖힘을 당했을 때 다음 행마가 어렵기 때문에 단수를 쳐서 끊어서 대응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이어서 연결한다면 이렇게 돌파를 해주고 빵따냄을 가져간 상태에서 또 전투를 이어갈 수가 있어요. 이 진행을 추천하고 백도 그냥 는다면 이어서 두는 자세가 제격이기 때문에 뭔가 흠집을 만들기 위해서 끼어 있는 것이 정수이고요. 흑으로 얼마든지 싸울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한 점 빠져나오는 것이 정수고 이렇게 끊어 잡았을 때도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 단수 치기도 막상 만만치 않아요. 떨리거든요. 물론 초반전이라 팻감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 칠 것 같긴 한데요. 우직하게 이어서 두더라도 모양은 포도송이처럼 뭉쳤습니다만 막상 실전에서 이렇게 상대방이 두어오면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습니다. 잘 모른다면 귀에 백돌이 잡혀서 손해를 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기 때문에 한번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상대방이 이 날일자 굳힘에 어깨를 짚어온다면 삼선 쪽에 한번 밀어보시고요. 이렇게 다시 붙여온다면 젖혀가는 수를 한번 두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지금 변화를 다 보여드렸는데요. 늘어서 두는 건 계속 밀어서 백이 한 개 없어요. 무거워지기 때문에 불만이고요. 뭐 막상 이렇게 두더라도 많이 나쁘지는 않네요. 좀 무거운 결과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어깨를 짚었을 때 물론 다양한 선택이 있습니다. 요즘은 손을 빼고 두는 것이 대세이고요. 이 바둑은 이슬주 선수의 흑번, 오유진 선, 선수의 백번 대국에서 등장한 실전인데 똑같이 이제 오유진 선수가 이렇게 날일자 굳힘에 어깨 짚어가는 수를 구사했어요. 또 최근 기보에서 보면 이 수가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삼삼을 침입해서 진행을 했고, 음, 얼마 전에 제가 강좌에서도 다루었었는데 조혜영 구단과의 대국에서는 반대편을 막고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했었는데요. 어, 이번 대국에서는 이렇게 막고 진행을 했고요. 어깨는 짚어진 상태에서 손을 빼고 진행을 했습니다. 삼삼 정석을 진행을 했고요. 네, 결국에는 이 자리를 백이 이제 두게 됐죠. 이 미는 곳이 지금은 그 좌상 쪽의 정석 후에 백돌이 놓여 있을 때는 이런 막는 자리가 정말 큰 곳이 됩니다. 모양을 넓히는 데 있어서 막는 수는 절대점이죠. 그래서 큰 모양을 제한하기 위해서 밀어간 거고, 이런 형태는 결국에는 붙여서 두는 것이 백으로서 최선이고, 또 상호간 늘어서 받는 것이 정수로 알려져 있는 그런 자리인데요. 혹시 이런 형태가 나온다면 한 번쯤 젖혀서 두어 보시는 것도 상대로 하여금 좀 어려움을 느끼게 하는 강렬한 저항이니까요. 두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날일자 굳힘에 어깨를 짚어가는 수법 가운데 삼선 쪽을 밀고 붙였을 때 아래편 젖혀가는 약간은 함정수라고 볼 수도 있는 수법인데 강수이기도 하니까요. 꼭 한번 두어보시는 거 추천하고요. 그리고 이 붙이는 수의 의미에 대해서도 잘 되새겨보면 날일자 굳힘 자체가 중앙 쪽으로 열려 있고 또 발전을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대 모양을 어느 정도 누르는 효과가 있다. 그리고 이 백돌은 더 이상 무겁게 두지 말고 언제든지 버릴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새로운 수법까지 알려드렸고요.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바둑맘 채널 좋아요, 구독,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기보집 손수 제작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